최근 트로트 스타 박지현이 하동군 윤상기 군수의 초청으로 특별한 저녁 자리에 참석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자리에는 고위 관계자들과 그의 후배 김현도 함께하며 더욱 풍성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하동 지역은 물론 전국적으로 관심을 받은 이번 만남은 단순한 만찬을 넘어 하동과 박지현의 상생과 협력의 시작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윤상기 군수는 박지현을 하동의 자랑이자 대스타라 칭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지역 경제에 미친 긍정적 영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군수는 박지현이 하동을 국내외에 알리며 지역의 관광과 경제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다 며 특히 하동 녹차 브랜드가 그의 활동을 통해 글로벌 주목을 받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박지현은 단순히 훌륭한 가수가 아니라 하동의 문화와 전통을 알리는 데 기여한 상징적인 인물이라며 지역사회에 미친 그의 공로를 치하했습니다. 박지현은 이에 화답하며 별표 별표 하동은 언제나 저를 따뜻하게 품어주는 곳입니다. 앞으로도 하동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알리는 데 힘쓰겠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는 윤 군수와 함께 별표 별표 하동의 전통과 문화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 별표 별표를 논의하며 지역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찬 자리에서는 박지현의 색소폰 연주에 얽힌 이야기도 화제를 모았습니다. 박지현은 이 색소폰은 부모님이 남긴 소중한 유산입니다. 비록 중고로 구입했지만 제겐 무엇보다 특별한 악기라며 연주에 담긴 사연을 공유했습니다. 이에 윤 군수는 프랑스 명품 색소폰 브랜드 셀마의 악기를 선물로 제안하며 그의 재능을 더욱 빛낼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지현은 감동하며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 하동을 대표하는 무대를 만들겠다. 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저녁 자리의 하이라이트는 박지현과 김다현의 즉석 공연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하동의 전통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무대를 선보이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윤 군수는 박지현과 김다현 같은 젊은 예술가들이 하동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고 있다 고 말하며 큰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박지현은 하동 지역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안하며 고향을 위한 헌신을 다짐했습니다. 그는 하동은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전통 문화를 가진 곳입니다. 이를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라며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박지현과 하동의 협력은 단순한 지역 홍보를 넘어 지역 주민들과의 교감과 협력을 바탕으로 한 지속 가능한 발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참여로 탄생한 박지현 길은 하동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았으며 박지현의 성장 이야기를 담은 전시물과 조형물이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활동은 하동의 경제와 관광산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 하동의 자연과 문화를 소개하는 콘텐츠는 큰 호응을 얻으며 국내외 관광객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이에 윤 군수는 박지현의 진심 어린 노력은 지역에 큰 희망을 가져다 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하동을 중심으로 한 음악 여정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하동은 제게 가족 같은 곳입니다. 받은 사랑을 보답하기 위해 하동의 가치를 알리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그의 이 다짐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로 지역과의 협력을 통해 실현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고향 사랑과 헌신은 단순한 스타의 활동을 넘어 지역사회에 긍정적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의 열정은 하동을 한국을 넘어 세계에 알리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앞으로도 하동과 함께할 그의 음악적 여정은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동 군수와 박지현의 협력은 지역과 예술이 상생할 수 있는 모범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